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코빗에서 시행하고 있는 코인 이벤트인데요. 데일리 리워드 출시 사전 이벤트 안내 이벤트고요. 어, 일단 이제 첫 번째 이벤트가 사전 서비스 이용 동의 시 이더리움을 즉시 지급하는 이벤트입니다. 어떤 사전 서비스냐면요. 데일리 리워드 출시 사전 이벤트인데요. 데일리 리워드가 이제 여기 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대상 가상자산을 일정 수량 이상, 일정 수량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리워드를 수령할 수 있는 참여형 서비스이고요. 약간 staking 서비스랑 비슷한 걸로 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칠월 일일 밤 열두 시에 오픈되는 이벤트 페이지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어요. 약 열 시간 정도 남았고요. 열 시간 뒤에 이 이벤트, 정확한 이벤트 페이지가 열리기 때문에 그때 한 번 더 확인을 해 주시고요. 어, 이 사전 서비스 이용 동의 시 이더리움이 즉시 지급이 되는데 약 삼천 원 상당의 이더리움이 즉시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 어, 데일리 리워드 서비스 출시 사전 이벤트 페이지 하단에서 데일리 리워드 서비스 이용 동의를 해주시면은 바로 될, 어, 음, 응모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 혜택이 하나 더 있는데 어, 방금 전 거를 응모하신 분한테는 자동이 응모, 자동 응모되는 거고요. 이벤트 기간은 칠월 일일 월요일부터 삼십일일 수요일까지인데 이렇게 당첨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약 백여 명한테. 어, 리워드 지급일은 팔월 칠일 수요일이고요. 추가 혜택이 또 있습니다. 신규 가입 회원 플러스 혜택인데 이벤트 기간 내에 신규 가입자에게는 추가 리워드를 지급한대요. 그래서 미션 일 번을 수행하시 자동 참여가 되고요. 어, 리워드가 오천 원 상당의 이더리움을 어, 준다고 합니다. 팔월 칠일 수요일 지급이고요. 그 다음에 아, 또 있어요. 데일리 리워드 오엑스 퀴즈 미션이고요. 퀴즈 풀고 이더리움을 받는 건데 칠월 일일부터 시작이 된대요. 그러니까 삼천 원 상당의 이더리움을 지급을 하는데 정답 제출 선착순 만 명입니다. 리워드 지급일은 팔월 칠일 수요일이고요. 사전 이벤트 페이지에서 오엑스 퀴즈를 풀어주셔야 되고 퀴즈 힌트는 이벤트 페이지에 있대요. 그래서 어, 열 시간 뒤에 한번 어, 이벤트 페이지 다시 확인해 보셔서 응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미션 삼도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저는 이제 아까 읽어드린 거 위주로 좀 당첨 확률 큰 거 위주로 지금 이제 뭐 추천을 드리고요.
네, 유의사항도 있습니다. 어, 금융투자 상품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어, 충분히 이 서비스 설명서를 이해하고 확인 걸로 간주한대요. 어, 이 리워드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은 충분히 이해하고 확인한 걸로 간주한다니까 정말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사전 이벤트 참여에 동의한 회원은 이벤트 종료 이후에도 데일리 리워드 서비스 이용에 동의한 것으로 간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꼼꼼히 읽어보셔야 나중에 손해보는 일이 없으니까요. 어, 네. 꼭 다 읽어보시고 응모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